안녕하십니까, 김중근입니다. 최근에 제가 그 종목 분석을 하면서 파동과 같이 보조지표들, 예컨대 RSI, stochastic 등등을 같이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RSI가 어떻게 보는 거냐, 어떻게 분석하는 거냐에 관한 질문을 많이 올리셔서 차제 RSI를 어떻게 보는지에 관한 강의도 할 겸, 그리고 그걸 가지고 최근에 워낙 많이 오르고 있는 현대차, LG화학 등등을 언제 매도하느냐의 매도하는 방법, 매매 요령 등등을 같이 해서 실전적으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RSI가 무엇이냐에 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그죠? 자, RSI가 뭐냐? RSI는요, 웰레스 윌더 주니어라는 사람, 1970년대 기술적 분석가가 만든 겁니다. 이 양반은 추세가 상승세인 줄 알겠는데 그 상승세의 강도가 얼마나 강력하냐, 또는 추세가 하락세인 줄 알겠는데 추세가 얼마나 하락세이냐, 강도가 얼마나 되느냐, 마치 자동차의 속도계처럼 추세의 속도를 알려주는 뭔가 지표를 찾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고심하다가 만든 게 RSI입니다. RSI. 그래서 그 양반의 책에 보면은 여러 가지 복잡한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 공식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풀어서 제가 여러분들이 손쉽게 다시 만든 게 이런 공식입니다. RSI는 어떻게 만드느냐 하니까 전체 상승폭의 합계를 먼저 더합니다. 전체 상승폭의 합계란 말은 무슨 말이냐니까, 예컨대 데이 0에서 데이 14까지 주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였으면 그 중에서 전체 상승폭을 다 더해요. 예컨대 첫날 200원 오르고 둘째 날 200원 오르고 300원 오르고 200원 오르고 50원 빠지고 300원 오르고 100원 빠지고 500원 오르고 뭐 200원 빠졌다 라고 한다면 빨간 날, 오른 날 예컨대 200원 오르고 300원 오르고 500원 오르고 1000원 올랐다면 이걸 빨간 날을 다 더하는 거예요. 상승한 날을. 그래서 전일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나 상승한 폭을 다 더해요. 그 다음에 에다가 하락폭을 다 더합니다. 하락폭을 다 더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예컨대 50원 빠지고 100원 빠지고 300원 빠지고 200원 빠지면 그 빠진 폭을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승폭 더하기 하락폭을 다 합치면 데이 0에서 데이 14까지 주가가 얼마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느냐는 뭡니까? 거리를 말해주는 거죠. 거리를. 그죠? 얼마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느냐 거리를 말해주는 거죠. 그 전체 움직인 거리 중에서 상승폭의 합이 얼마나 되느냐, 전체 상승폭의 합이 얼마나 되느냐를 보여주는 게 RSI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예컨대 왔다 갔다 왔다 움직임 중에서 예컨대 전체 상승폭이 예컨대 다 합치니까 1,000원 오르고, 그죠? 전체 하락폭이 얼마나 떨어졌느냐, 예컨대 500원 떨어졌다. 그러면 1,000원 더하기 500원이니까 1,500원이 분모가 될 것이고요. 그 중에서 1,000원 올랐다 하면은 1,500원 중에서 1,000원 곱하기 100이니까 얼마입니까? 한 66%쯤으로 RSI가 계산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RSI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 예컨대 14일 동안에, 그죠? 14일 동안에 주가가 줄창 올랐다. 하루도 빠짐없이 줄창 올랐다 라고 한다면 상승폭의 합은 뭐 전체 합이니까 예컨대 뭐 500원 올랐다, 5,000원 올랐다. 하락폭은 없죠. 그죠? 그래서 5,000원 더하기 제로 분의 5,000원 곱하기 100이니까 RSI는 100이 되겠죠. 맞습니까? 거꾸로 어떤 경우에는 14일 동안에 주가가 줄창 빠졌다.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빠졌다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RSI가 어떻게 계산되느냐? 어떻게 계산됩니까? 전체 상승폭의 합은 제로 분의 떨어진 폭, 예컨대 3,000원 떨어졌어. 제로 더하기 3,000원 분의 제로 곱하기 100이니까 뭡니까? 제로가 되겠죠. 무슨 말이냐? RSI는 맥시멈 얼마입니까? 100. 그죠? 100이죠. 100. 이 100자가 100, 100. 그죠? 미니멈 얼마입니까? 제로의 범위 안에서 있겠죠. 나머지는 뭡니까? 며칠 오르고 며칠 떨어지는 거니까. 그죠? 며칠 오르고 며칠 떨어지는 거니까 그거는 상승폭 더하기 하락폭분의 얼마니까 100하고 100하고 100 사이에 있겠죠. 그죠? 그리고 RSI 값이 100으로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뭡니까? 전체 상승 왔다 갔다 움직임 중에서 상승폭의 크기가 많다는 이야기니까 시장은 점점 점점점 뭡니까? 과열되어 간다는 이야기고요. 거꾸로 RSI가 제로 근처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시장은 계속적으로 하락세라, 약세가 너무나 과도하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따라서 일반적으로 RSI가 70 이상이면, RSI가 70 이상이면 아, 이 시장이 좀 미쳤다. 미쳤다. 과열됐다. 그래서 지금의 추세는 상승세죠. 항상 올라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미쳤으니까 어떡하라고요? 불안하니까 팔아라. 팔아라. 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거꾸로 RSI가 30 이하다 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임 중에서 상승하는 쪽의 움직임이 30%도 안 됐고 나머지 70%가 몽땅 다 하락하는 쪽으로 움직였으니까 지금의 추세는 하락세, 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너무나 떨어졌고 바닥버리니까 막바지 상태이니까 오히려 매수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RSI가 70 이상이면은 너무나 과열된 상태니까 팔아라. 그리고 RSI가 30 이하일 경우에는 너무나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 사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 지금 우리 그 차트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사실은 이게 그 환율 차트입니다. 유로 차트입니다. 유로의 그 분봉인데요. 5분봉입니다. 5분봉인데, 분봉인데, 뭐 유로든 환율이든 또는 주식이든 또는 선물이든 다 가능합니다. 예컨대 RSI 이게 70선이죠. RSI가 70선 밑으로 30선 밑이죠. 30 밑이니까 바닥이니까 사라. 그렇죠. 맞습니까? 그리고 RSI가 70이니까 과열된 상태니까 어쩌라고요? 상승세이지만은 팔아라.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고 30 밑에서 매수하고 그리고 70 위에서 매도하면은 성공했죠. 그래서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파는 거니까 아주 훌륭한 거래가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문제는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기술적 분석 교과서들의 대부분이 RSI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RSI가 공식을 먼저 설명하고, 그래서 RSI가 100에 가까울수록 시장은 과열된 거야. 특히 70 이상이면 위험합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RSI가 30 밑으로 떨어지면은 시장이 바닥버리니까 과매도된 상태니까 오히려 사야 됩니다 라고 설명하고는 이런 샘플 차트를 하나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30 밑에서 사서 매수하고, 그죠? 70 위에서 매도하니까 이만큼 수익이 나지요. 그렇죠? 신기하지요? 라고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몽매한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처음 보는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RSI가 30 이하면은 바닥이구나. RSI가 70 이상이면은 과열된 거구나. 그래서 30 이하에서 샀다가 70 이하면 팔아야지 라고 굳게 결심합니다. 그렇겠죠? 그리고는 실전적으로 실전에서 거래를 시작합니다. 근데 거래를 하면요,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30 이하에서 사고요, 70 이상에서 매도하면은 백전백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샘플 차트죠, 그죠? RSI를 이용하는 매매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샘플 차트입니다. 그렇죠? 자, 샘플 차트를 가지고 여기서 RSI가 30 이하일 때 매수하면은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자, 그죠? 자, 이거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요거 보이십니까? 그죠? 요거 30m 싹 내려갔죠, 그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라. 맞습니까? 여기서 사야 되겠네. 그렇죠? 여기서 사야 돼. 여기서 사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서 사야 되잖아요. 그죠? 30m 내려갔으니까. 잘했습니까?
잘했습니까? 별로 그래 안 보이는데요. 자, 거꾸로. 자, RSI 올라가다가 70 싹 넘었었죠. 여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팔아라. 그렇죠. 여기서 팔아야죠. 물론 <laughs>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파니까 요만큼 수익이 나네. 수익이 나죠. <laughs> 수익이 나긴 합니다만 잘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니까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기술적 분석 교과서의 대부분이 그냥 뭐 외국책 적당히 한두 권 보고 베껴가지고 이놈의 RSI가 그게 쉽게 말해서 RSI 성격이 뭔지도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솔직히 말해서 그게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면서 그냥 베껴가지고 RSI가 30 밑이면 사고 70 위에서는 팔아라 라고 그냥 무조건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사실은 RSI는 매매 지표가 아닙니다. 매매 지표라는 게 뭐냐? 언제 사고 언제 팔아라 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가 매매 지표예요. 매매 지표 예를 들어서 뭐가 있느냐? 예컨대 나중에 또 설명하겠습니다만 stochastic 언제 사? K라인과 D라인이 만나면 사요. 언제 팔아요? K라인과 D라인이 만나면 팔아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이동평균 언제 삽니까? 골든 크로스 나면 사라. 여기 나오네요. 골든 크로스 나면 사라. 언제 팔아요? 데드 크로스 나면 팔아라. 그죠? 데드 나면 팔고 골든 크로스 나면 사라. 이게 매매 지표예요. 언제 사고 언제 팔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가 매매 지표예요. 하지만 RSI는 무슨 지표냐? 그 매매 지표가 아니에요. 그 무슨 지표냐? Warning signal입니다. Warning signal. Warning이라는 게 뭐냐? 경고. 경고 신호입니다. RSI가 30m 내려갔다. 아이고, 현재 시장이 과매도된 상태이니까 시장은 미쳐가고 있으니까 조심해라. Warning signal이지 시장이 미쳤다 그래서 여기서 당장 사라는 이야기는 아니라고요. RSI가 70 넘어서죠. 그죠? 아, 시장이 미쳐 돌아간다. 야, 시장이 과열됐다. 이거 주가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니냐? 라는 워닝 시그널이지 그렇다고 해서 팔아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립니다만은 겁나가지고 여기서 빨리 파는 것은 달리는 말에서 뛰어내리는 겁니다. 그렇죠? 달리는 말에서 뛰어내리면은 다치죠. <laughs> 다행히 무사히 착륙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른 말은 날아가 버리고 수익은 별로 없잖아요. 따라서 RSI를 가지고 매매하는 것은 사실은 정확한 방법은 아니에요. 그보다는 다른 지표들 나중에 두고두고도 계속 설명했습니다만은 예컨대 MACD나 stochastic이나 또는 CMO나 뭐 이런 걸 가지고 그런 걸 가지고 매매하는 게 원칙이에요. 따라 하다못해 이동평균선 가지고 그래도 괜찮다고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RSI를 가지고 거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언제를 매매의 타이밍으로 보느냐 하면 RSI가 30 밑으로 내려갈 때 이때가 매수의 타이밍이 아니라 RSI가 30m로 내려가서 지 혼자 찢고 벗고 그러니까 미쳐 날릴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가 시장이 정신을 되찾고 우리가 너무 미쳤구나. 이제 너무 그동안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야. 이제 올라가야 될 것 같다. 라고 시장이 정신을 차리고 올라갈 때, 다시 말해서 시장이 정상적인 상태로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RSI가 32로 올라서는 순간에 RSI 30 밑에 있다가 30 위로 올라서는 순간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인 거예요. 거꾸로 매도의 타이밍도 RSI가 72로 올라갔다 그래서 바로 파는 것은 너무나 성급하다 이거죠. 시장이 미쳐 날뛰든 말든 간에 추세는 종종 연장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종종 과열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주가가 올라가다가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다가 언제 파느냐? 시장이 한참 올라가다가 이거 너무 많이 올라온 거 아니야? 이제 좀 시장 정신 차려야지 라고 정상으로 되찾으면서 70선 밑으로 싹 내려갈 때 이때가 매도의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면 되죠. 에이, 여기가 바닥인데 여기서 못 샀네. 여기가 꼭지인데 여기서 못 팔았네. 꼭지에서 사고, 바닥에서 사고요. 꼭지에서 팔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할 필요 없어요. 주식을 해요. 아무거나 뭐든지 다 이렇게 잘 맞추는데 주식 말고 딴 거 더 멋지는 로또를 하든지 딴 걸 해야죠. 그러니까 고점에서 팔 수 있고 저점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나마 고점에서 내려와서 RSI가 팔라 그러도 이때 팔더라도 훌륭합니다. 바닥에서 아니고 좀 올라와서 시장이 정신 차리고 RSI가 32로 올라갈 때 그때 사더라도 훌륭하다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면은 성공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얘를 가지고 RSI를 이렇게 이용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전적으로 그러면 과연 이걸 가지고 현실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자, 지표로 같이 한번 써보죠. 여기 삼성전자, 제가 그 홈 트레이딩 시스템을 따로 그 연합 인포맥스는 연합뉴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외환까지 나오는, 저는 그 외환 딜러 출신이다 보니까 뭐 엔이 뭐 유로며 파운드며 이런 통화들, 통화 환율에 또 온갖 옵션들, 온갖 그러고 derivative들 계속 보니까 연합 인포맥스라는 그 터미널을 볼 수밖에 없긴 합니다만은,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굳이 연합 인포맥스 더구나 돈까지 내가면서 유료로 내가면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뭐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증권사 홈트레이딩에 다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삼성전자면 이렇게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였죠? 그 대신증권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키움증권 차트입니다. 뭐 대신이든 키움이든 뭐든지 다 상관없습니다. 자, 삼성전자이다. 삼성전자 파동, 우리 파동 이야기해도 되겠습니다. 파동 몰라도 됩니다. 파동은 몰라도 되고요. 언제 팔까요? 이거 보이십니까? RSI가 30 위에 놀다가 내려갔잖아요. 여기는 여기 아니잖아요. 그죠?
왼쪽이 아니다 그랬죠. 오른쪽 내려가 놀다가 밑으로 내려간 순간 이때가 매도의 타이밍인 거예요. 맞습니까? 그리고 언제 사는 거죠? 자, 여기 팔고 즐기고 있다가 RSI가 30m 내려오니까 아, 조심해야지. 이제 점점점 30m 내려왔죠. 여기 그죠? 30m 내려왔네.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제 좀 조만간 떨어지기 더 바닥에 가까워지겠구나. 얘가 바닥에서 돌아서면서 너무 많이 떨어졌다가 42,300까지 처박혔다가 반등하고 나서 아, 시장이 이쯤 되니까 정신을 차리는 이 정도가 여기가 바로 뭡니까? 매수의 타이밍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샀다가 언제 팝니까? 여기서 여기 팔면 되겠네. 요쯤에서 팔면 되겠네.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했으니까 훌륭하네요. 그렇죠. 뭐 파동, 지금 파동이 3-1의 파동인지 지금 파동이 2번 파동인지 지금 C 파동인지까지 그 몰라도 돼요. 굳이 물론 알면 더 좋긴 하죠. <laughs> 당연히 좋죠. 좋긴 합니다만은 골치 아프게 잘 눈에 잘 안 보이시면은 더더구나 개별 정보로 들어가서 지수와 별로 관련 없는 정보일수록 파동의 카운팅이 까다로워지는데 굳이 그 잘 안 보이는 파동을 세려고 그 머리 싸맬 필요 없이 그냥 RSI가 시키는 대로 사라. 그러면 사고 팔라. 그러면 팔면 됩니다. 자, 그런데 RSI의 가장 결정적인 약점은 어디 있냐니까, 가장 결정적인 약점이 어디 있냐니까, 예컨대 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팔아라, 여기서 사라, 마우스 보이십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팔아라 하면은 사고 팔면 아주 훌륭한 매매가 되긴 합니다만은 옛날로 요때 돌아가 볼까요? 요때 과거로 돌아가 본다면 이쯤에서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뭐 언제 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 팔아라 했다 이거죠. 자, 그럼 언제 사느냐? 언제 사느냐 하면은, 자, 여기서 팔았다가, 근데 이게 쭉 RSI가 밑으로 쭉 돌다가 이쪽에서 살아 했으면 좋겠는데, 이놈의 삼성전자가 내려갔다가 RSI가 70으로 다시 올라가네요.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안타깝지만 RSI는요, 30 밑으로 내려와서 위에 올라갈 때도 매수의 타이밍이긴 합니다만은 72로 다시 올라갈 때, 70 밑에 어정쩡하고 있다가 72로 다시 올라갈 때를 우리를 기술적 분석 용어로 failure라고 하긴 합니다만은 이때도 매수의 타이밍입니다. 자, 여기서 물론 이때 매수하면은 대신에 이때의 매수는 단기로 빨리 끝내야 됩니다. 30 밑에서 매수하면은 길게 갈 수 있죠. 그죠? 근데 72에서 매수하면은 소위 시장이 과열되고 나서 더 올라갈 때 요때를 먹으려고, 요때 여기서 매수했다가 여기서 매도해가지고 요만큼을 먹으려고 들어갈 때가 RSI가 72에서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무서워서 못 사겠다 하는 분들이 할지라도 RSI가 70 밑으로 내려갈 때는 이때는 무조건 이때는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때는 팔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어디쯤 와 있느냐? 어디쯤 와 있느냐? 다시 볼까요? RSI가 어떻게 와 있습니까? 그렇지. 여기 RSI가 72로 올라갔다가 여기 왼쪽이 아니죠. 그죠? 오른쪽. 왼쪽 올라갈 때 요때가 아니고 RSI가 70 밑 위에 있다가 밑으로 내려올 때 이때가 매도의 타이밍이었다고요. 7월 30일이 매도 타이밍이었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때 매도하면 됩니다. 현재로서는 RS 삼성전자 언제 살까요? 기다리세요. 근데 정말 재수없이 혹시 얘가 다시 72로 올라가면은 아씨 RSI 되게 안 맞네 라고 하면서 여기 다시 사야 되는 거예요. 또 단기로 더 갈지 모르니까. 그게 아니고 못 올라가고 비실거리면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가 30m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까지 끈질기게 기다리다가 30m에 있다가 올라갈 때 그때를 매수의 타이밍으로 봐도 되죠. 그러니까 이때 가서 단기 매수의 타이밍으로 혹시라도 71로 올라갈 때 단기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뭡니까? 내려가서 장기 매수의 타이밍이 나타나면 더욱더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는 지금 당장 누군가가 지금 현재는 뭡니까? 중립이죠, 중립. 그죠? 중립의 상태에서 일단 두고 보고 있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오늘 현대차가 일이 날아갔는데 현대차 한번 볼까요? 현대차 제가 어젠가요? 그 현대차 종목 분석해드리면서 지금 현대차가 현재 5번 파동이긴 한데 5번 파동의 꼭지인지 언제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RSI 보라. RSI 보라. RSI가 꼭지 약간 당장 일에 밀리면 파는 거고 그게 아니면 내버려 두라 라고 말씀드렸죠. 자, 보이십니까? RSI가 3, 여기서 팔죠. 여기 팔았죠. 그죠? 내려가기 좋은 것 같았는데 RSI가 71로 다시 올라왔으니까 아씨 RSI 안 맞네요. 여기서 또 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두고 있다가 언제 팝니까? 얘가 밑으로 내려갈 때까지 내버려 두고 가는 거죠. 여기서 샀던 거, 여기서 샀던 거 해가지고 얼마야? 11만원, 12만원 정도에 샀겠네요. 그죠? 그럼 얼마야? 훌륭하죠. 그죠? 자, 마찬가지로 비슷한 게 LG화학 볼까요? LG화학. LG화학. LG화학은 언제 파나요? 자, LG화학. 또 LG화학도 5번 파동이긴 합니다. 맞습니다. 5번 파동이긴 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이야기죠. 자, 여기서 샀네. 다시. 언제 팝니까? 아직 안 팔죠. 그럼 내가 만약에 LG화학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아, 물론 가지고 계셔야죠. <laughs> 혹시라도 내일도 재수 없어가지고 더 빠져가지고 얘가 RSI 밑으로 내려간다. 그럼 정말 재수 없이 고점에서 못 팔고 내려가는 거고요. 혹시라도 내일 더 올라가면 계속 가는 거고. 그러니까 근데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여기서 팔고 싶더라. 그 이야기는 내가 여기서 이 짱대 양봉에서 팔고 싶더라 하고 말한 거고 똑같은 거죠. 그죠? 결과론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거고, 그나마 객관적인 지표가 이야기해 주는 대로 따라가는 게 그래도 우리가 감에 의해서 거래한 것보다 낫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케이씨입니다. 케이씨.
아, 참, 파동했어요. <laughs> 파동에서 제가 지난번에 케이씨를 C 파동이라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야, 이거 팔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걱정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네, 자, 보십시다. 1, 2, 3, 4, 5, 그죠? 그 다음에 A, B, A, B, C죠. 그죠? 그럼 여기서 얘가 끝난 거예요? 사이클 끝난 거예요? 아니죠, 그죠? 1, 2, 3, 4, 5가 하나의 큰 하나의 상승 파동이고요. 그죠? A, B, C가 하나의 큰 하락 파동이고 또다시 상승 파동이 남아있겠죠. C가 끝난 다음에 다시 1, 2, 3, 4, 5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5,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까요? 다시 A, B, C 또 있겠죠. <laughs> 또 있겠죠. 그러니까 C 파동을 너무 겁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C 파동을 너무 겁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컨대, 제가 그쪽에는 내가 다른 유튜브에는 가보지 않았으니까 그 양반들이 무슨 이야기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유튜브 영상 떠다니는 그 썸네일을 종종 보면은 뭐라더라? 상당히 C 파동에 대해서 상당히 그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분들이 있긴 것 같아요. 한두 분이, 한 사람만이 아니고 그런 사람이 여러 사람 있는 것 같더라고. 여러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킬러 C가 어떠니, danger C가 어떠니, 죽음의 C가 어떠니, 뭐 이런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C 파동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우리나라 유튜버 말고도 외국의 구글이나 이런 데 찾아보더라도 그게 뭐 C 파동 어떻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C 파동 너무 겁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ABC라는 게 소위 C 파동 어디에서나 그 조정 파동에서 나타난 파동이다 보니까 큰 흐름으로 봐서, 그래서 파동을 세 번 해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큰 흐름으로 봐서 현재가 케이씨가 어디 가고 있느냐, C 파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큰 흐름으로 어디쯤 가고 있느냐 잘 모르겠으면 일목균형표상으로 봐서 구름 위냐 구름 아래냐를 보시라고. 구름 위죠. 그럼 상승세라고요. 그죠? 또 뭐가 있나요? 하나만 더 볼까요? 카카오 볼까요? 카카오. 자, 카카오입니다. 뭐 구름 위니까. 예컨대 구름 위니까 이 RSI는 팔라 그럽니다. 자, 이런 지표들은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팔라 그랬죠. 그다음 다시 여기가 사라 그러잖아요. 그죠? 구름 위에 있을 땐 상승 추세이다 보니까 예컨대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반복해야 됩니다. 그거 싫어요. 아, 그럼 일목균형표 구름 위니까 계속 고 있다가 구름 밑으로 내려가면 거기 가서 팔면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전략이 다른 거죠. 그죠? 사람마다 단기적으로 여기서 짜릿하게 샀다가 여기서 짜릿하게 팔고 여기서 다시 짜릿하게 샀다가 여기서 짜릿하게 팔아가지고 요거 따먹고 요거 따먹고, 그죠? 또는 이 경우에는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파는 거니까 이만큼 따먹네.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해서 수익을 따먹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일목균형표상으로 봐서 구름 위니까 롱텀으로 장기 추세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구름 위로 올라갔을 때 샀다가 재워라 가거라 하고 있으면 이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조정이 있든 말든 간에 그건 뭐 사람마다 전략이 다른 거니까 어떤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없긴 합니다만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구름 위는 상승세, 구름 아래쪽은 하락세라는 측면에서 보신다 그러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RSI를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현대차, LG화학, 카카오, 뭐 네이버 어떻게 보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